안녕하십니까. 어, 이번에는 어, 그 지식재산론 중에서 이제 실습 과제에 대해서 어, 학생들이 많은 어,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그 실용신안의 예로 예를 들어서 주전자 뚜껑에 구멍을 뚫어서 했을 경우에 그 어, 사례에 비추어 봐 가지고 요새 이제 마스크가 굉장히 어, 그 문제가 되고 있죠. 그래서 마스크에 대해서 아이디어를 한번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게 되면은 어, 일반적으로 마스크의 문제점을 보게 되면은 어떻죠? 호흡곤란이라든가 현기증, 특히 이제 매우 밀착시 어린이들은 뭐 기절도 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어, 코 주위로 공기가 빠져나갈 경우에 안경을 썼을 경우 김서림 현상이 생기죠. 그죠? 이랬을 경우에 어떻게 볼 것인가? 어, 거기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어, 한 학생의 경우에는 여기 아이디어를 보게 되면은 오랜 시간 착용 시 기아품, 그 다음에 입모양을 볼 수 없음, 어, 그런 어, 문제점을 지적했고, 어, 개선점으로 이렇게 보게 되면은 입부분이 투명한 마스크, 그 다음에 귀 부분 받침대 출시, 그 다음에 한쪽 면이 습해지지 않는 필터 사용, 그 다음에 끈 조절할 수 있도록 이렇게 했을 경우에 어떻게 될 것인가, 어, 이렇게 어, 나름대로 어, 도안을 했네요. 자, 장시간 착용 했을 경우에 스펀지 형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어, 잘 고정 클립을 이제 사용해서 어떻게 할 모양입니다. 그리고 앞면이 이렇고 옆면이 이렇죠. 학생이 정성을 좀 쏟았죠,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보통 어, 면 마스크가 있고, 그 다음에 일회용 부직포 마스크, 그 다음에 보건용 마스크죠. 그 다음에 방진 마스크, 이런 식으로 있는데 여기서 어떤 아이디어가 나올 수 있지 않을 것인가. 어, 그래서 이제 이 과제를 한번 어, 진행해 봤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게 되면은 특허청, 식약처, 이제 마스크 특허 허위 표시, 가대 광고 등 무더기 적발 해가지고 어, 신문기사가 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장사하는 사람들은 어, 이것을 어떻게 어, 제대로 안 하고 뭐, 어, 팔아먹기 위해서 어, 뭐 허위 표시라든가 허위 가장 광고 등등을 해가지고 총 천백구십일 건, 이게 이제 어, 단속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런 문제도 있고, 일단은 실용신안이 어, 성공했을 경우 어떻게 되죠?
어, 어떤 뜻 있는 사람들이 실용신안을 이제 받은 것을, 어, 사거나 아니면은 뭐 오십 대 오십으로 너 아이디어 오십 퍼센트 만약에 이제 실용신안을 받게 되면은 그 대신에 내가, 어, 실용신안, 어, 내는데 들어가는 비용은 다 부담하겠다. 뭐 그렇게 이제 할 수도 있죠. 자, 일단은 이제 요 내용이 하나 있고, 다른 학생들 것도 한번, 어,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한 학생인데, 자, 요렇게 이제, 어, 도안을 했네요. 보면은 마스크 위쪽에 보면은 검은색 부분에 얼굴이 밀착할 수 있는 실리콘 재질을 투입하고, 어, 요 옆에 보면, 어, 검은 데 있죠, 그죠? 그 다음에 귀걸이에 조절할 수 있는 고리를 해서 쓰는 사람이 얼굴 크기에 맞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한다. 그래서 이제 문제점으로는 이제, 어, 일, 이는 이제 공통사항이니까 삼, 사를 보게 되면은 마스크 밀착으로 인한 얼굴 알러지 심화, 네 번째 보게 되면 바깥 부분의 손의 접촉으로 인한 오염 발생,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냐. 어, 아이티 강국이기 때문에 오염 정도를 알려줄 수 있는 기능 탑재, 어, 돈이 좀 들어가겠죠, 그죠? 그 다음에 화장품이 묻는 면적을 최소화한 마스크, 어, 이런 식으로 또 했습니다. 그 다음에 알러지 방지 가능 소재를 사용한 제품, 이렇게 했는데, 이게 이제 마스크가, 어, 옛날에는 요런 거 몇십 장에도 몇천 원 갔죠, 그죠? 요런 거 하나에 뭐 이천오백 원 할 때도 있었고, 보건용 마스크 같은 경우. 어, 지금 어때요? 일회용 부직포 마스크 요런 거는 하, 서울에 가면 한 장당 한 이삼백 원? 어, 그렇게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 그 어떻게 보면은 시-, 신기하기도 하죠. 가격이 좀, 어, 많이 내렸다. 자, 그 다음에, 어, 다른 학생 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개선점으로, 어, 귀가 아픈 점은 고무줄만 개선해도 많이 해결될 것 같다. 고무줄 부분의 얇은 표면적에 비해 당기는 힘이, 어, 장력이 강해 아플 수밖에 없다. 표면적이 비교적 넓으면서 장력도 덜한 소재를 사용하고 내구성까지 챙긴 장시간 외출용 마스크를 좁지만 확실한 수요층을 마-, 어, 타겟팅으로 출시했으면 좋겠다. 이에 이미 이에 대한, 어, 해결 방안으로 고리로 끈 부분을 조, 조절하는 방법이 있지만은, 어, 경험상 잃어버리기 쉽고 얼굴에 눌려, 얼굴이 눌려 코가 아파지는 현상이 와서 양자택일의 현상이 생긴다. 그래서 이제 케이에프 수치가 높을수록 효과는 확실하지만 산소 부족으로 인한 호흡곤란과 습기로 인한 찝찝함과 그 다음에 피부 트러블이 문제점으로 많이 제기된다. 이에 대한 점은 비말 차단성과 거의 반비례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해결하기 힘든 부분이기도 하다. 비말 차단성이 코로나 상황에 맞게 준수하고 호흡이 편하지만 대신 습기에 약한, 어, dental 마스크형의 습기에 대한 약점을 어느 정도 극복시켜 올라운더 형태로 개발한다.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됐어요. 그리고, 어, 이 학생이, 어, 도안한 디자인이 이렇습니다. 자, 기존 고무줄형에 비하여 자극이 덜한 밴드형 귀걸이 소, 소재는 스판이라고 하네요. 이런 식으로 하면 어떤 것인가. 또는 이제 dental 마스크형으로 해가지고 통기성과 차단성 우수, 어, 습기에 비교적 강한 소재 사용해가지고 컨셉에 맞게, 어, 장시간 사용을 위해서는 습기 차단도 중요하고 피부 트러블과 기분 나쁜 착용성을 보완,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어, 꼼꼼하게 했죠. 어, 이렇게, 어, 하는 학생도, 어, 있었다. 자, 이게 이제, 어, 예를 들어서 마스크 업체에서, 어, 아이디어로 살 수 있을까? 어, 자, 그 생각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돈 되면은 그 사람들이 사겠죠. 돈 안 되면은 아니겠죠. 물론 이제 이런 것을 이제 기술화하는 것도 이제 능력이죠. 그죠? 자, 그 다음 것을 보게 되면은 마스크를 장시간 착용 시 이제 귀가 아파오는 문제가 있고, 네 번째로 보게 되면은 착용하고 있을 시 상대방과 의사소통이 잘 안 되는 때가 있다. 그럴 수 있죠. 어. 그래서 이제, 어, 그런 것도 고민해야 되고, 개선점으로는 마스크가 더 좋은 필터를, 어, 마스크에 이제 더 좋은 필터를 장착하고 밖에서 유입되는 좋지 않은 공기를 잘 걸러낼 수 있게 하고, 이 번 문제, 어, 문제점 이 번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 안경이 김선임이죠. 그래서 코 부분에 닿게 하는 마스크 부분의 밀착력을 높인다. 이제 문제점 삼 번은 보게 되면 귀가 아파오는 문제, 어, 끈, 끈, 끈 부분에 찍찍이 혹은 단추로 해결할 수 있게 만든다. 어, 어때요? 뭐, 한번 생각해 볼 만한가요? 자, 그 다음에 자, 또 다른 학생의 어, 생각입니다. 자, 머리가 큰 사람은 일반적인 마스크가 어, 맞지 않아 착용이 어려울 수 있어. <laughs> 머리가 큰 사람은 이제 생각이 됐네. 물론 이제 성인과 어린애 또 생각하면은 또 그럴 수 있죠. 그죠? 어, 성인 중에서 특별히 이제 머리 큰 사람도 고민되는 모양입니다. 자, 다섯 번째 보면 코 부분이, 코 부분이 흘러내려 어, 마스크가 아래로 내려가는 경우도 있음. 이렇게 되어 있죠. 어, 어, 이럴 수도 있죠. 크면은 이제 끈이 너무 길면은 또 너무 짧으면은 또 귀가 아플 정도로 딱 당겨지죠. 그죠? 개선점. 귀 쪽 줄 부분에 똑딱이나 줄 길이를 조절할 수 있는 장치. 똑딱이가 오백 원이죠. 어, 아닌가? 좀 더 싼가? 똑딱이로 이제 뒤에 끈으로 해가지고 이제 마스크에 연결하는 게 있더라고요. 자, 안경의 코 부분처럼 고무 패킹 장치. 이 고무 패킹이 뭘까? 음. 그래서 이제 이 학생이 이제 도안한 이제 것이 이렇습니다. 어, 이게 뭐, 어, 뭐죠? 패킹이 이제 들어있고, 길이를 이제 어떻게 하는 찍찍이를 뭐 고민했는데요. 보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 테이프도 뭐 활용을 하는 모양입니다. 아, 요런 아이디어도 있고. 자, 그 다음 학생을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세 번째 보면은 문제점으로 마스크 앞뒤 구분 어렵다. 어려운 게 있죠. 아, 저도 이제, 어, 저 뭐지, 일회용 부직포 마스크일 경우에 앞뒤를 구분을 못해요. 어. 그러니까 그것도 해결하는 방법도 괜찮죠. 장시간 착용 시 귀, 코 통증이 오죠. 어, 저 작은 거, 끈이 이제 짧은 거, 또 세게 당기면 끈 떨어지죠. 그죠? 아, 그런 문제도 있고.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은, 어, 개선점으로 첫째, 마스크를 조그맣게 새겨 앞뒤 구분, 아, 마크를, 어, 새겨가지고, 어, 어, 한번 뭔가 앞에는 마크, 뒤에는 마크 없이, 이것도 괜찮죠. 마스크 사이즈를 세분화시켜 모든 사람에게 알맞게 한다. 어, 좀 다양하게. 근데 이제 장사하는 사람들은 좀 쉽지 않겠죠, 그죠? 막 왜냐면 어떻게 구분을 하는데 인건비가 들어갈 수 있잖아. 그냥 비스무리하게 해가지고 그냥, 어, 모든 사람이 쓸 수 있도록 하려고 하겠죠. 근데 이제 사람이 옷 같은 거는 이제 뭐 대형, 중형, 소형 사이즈가 있잖아요, 그죠? 그럴 경우에 이제 어쨌든 돈이 되잖아요. 근데 마스크 하나에 그렇게까지 이제 구분할 수 있을 것인지는 좀 고민해 볼 문제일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어, 공기는 잘 통하고 코로나는 막을 수 있을 정도의 소재. 어, 이게 뭘까?
귀에 거는 부분을 사이즈 조절 가능하게 한다. 어, 일단은 사이즈 조절하게 하는 것도 좋죠. 뭐 하나에 이천오백 원 내지 더 비싸면은 뭐 이것도 들어가는 것도 괜찮지만은 뭐 이백 원, 삼백 원 또는 오백 원 하는데 이런 장치 뭐 하는 거는 또, 어, 뭔가 약간 다를 수 있죠. 근데 예외적인 건 있어요. 뭐냐, 여기 보면은 여기 태국의 어떤 사람은 이게 금으로 만든 마스크라요. 금 마스크. 또 이것도 다이아몬드 막 박은 거야. 어, 수십억 되겠죠. 어, 그랬을 경우에 이제 이 부티 나는 데에서는 뭐, 어, 별의별 사람이 다 있으니까 그렇게 할 수 있겠지만은 우리 서민들은 또 이야기가 달라지죠. 그죠? 그래서 이제 방금 한 학생의 이제 아이디어를 이렇게 이제 그림으로 그렸어요. 이제, 어, 귀 부분은 요렇게 끈으로 이렇게 이제 한다. 그 다음에 마크를 이제 바깥쪽에 표시를 하는 게 있죠. 밑에 구분을 하고 끈 조절 가능하도록 마스크를 재사용 가능한 소재를 사용해 가지고 싸고 저품질에 한번 쓰고 버리는 것이 아닌 오래 쓰고, 어, 편안한 고품질의 마스크, 끝으로 벨트처럼 남의 끈을 끼울 수 있는 고리가 있으면 좋을 것 같다. 여기 보면 재사용 문제가 나오죠. 저도 마스크 이렇게 보건용 마스크라든가 좀 하나에 뭐 이천오백 원 정도 갔을 적에는 어, 어떻게 하면은, 어, 한번 쓰고 버리는 게 아니고 재활용할 수 있을까? 어. 그러니까 한번 쓰고 나면은 뭐 일단은 내가 건강한 상태에서 썼으니까 그 세면대에다가 마스크를 이제 쓴 것을 담아 가지고, 어, 슈프타에 있죠. 그것도 이제 한 저녁 때 담가 놓으면은 그 다음날 아침에, 어, 이렇게 한 몇 시간이냐? 한 여덟 시간 내지 열두 시간 담가 놓고 그때 씻어 가지고 말려 가지고 이렇게 막 한 이삼십 개, 어, 로테이션 하면서 쓰기로 했거든요. 물론 이제, 어, 이 병에 걸린 사람은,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린 사람은 이래 쓰고 무조건 버려야죠. 아, 그렇기 전에는, 어, 돈도 이게 만만치 않죠. 어. 자, 그 다음 학생, 어, 아이디어입니다. 세 번째, 중국산 미세먼지 마스크 또는 짝퉁 마스크를 보건용 마스크라고 속여서 팔아 소비자들이 진짜 보건용 마스크인지 구별하기 힘듦. 어, 급할 적에는 뭐, 이게 구분 없죠. 근데 이제, 어, 그래도 제대로 된 것을 쓰는 게 좋죠. 그죠? 오래 착용 시에 마스크에 화장품이 묻어 불편함. 어, 저 이런 경우 뭐 못 해봤는데, 어, 혹시 뭐 립스틱이 묻을 수 있겠죠. 그죠? 어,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도 한번 고려해 보는 것도 괜찮다. 이럴 경우 이제 개선점으로 보게 되면은 진짜 보건용 마스크인지 아닌지 구별할 수 있는 홀로그램 마스크를 부착하면은 홀로그램의 위조 과정이 복잡하고 미용도 많이 들어, 비용도 많이 들어 보건용 마스크라고 짝퉁 판매하기 힘들 것이다. 또한 소비자들과 어, 보건용 마스크라고 아, 소비자들이 안심, 마스, 보건용 마스크라고 안심하며 사용할 것이다. 그러면 좋죠. 어. 근데 비싸겠죠, 그죠? 일단은 뭐 하나 가지수 들어가니까. 두 번째, 어, 코 주위로 공기가 빠져 안경에 김서림이 생기는 불편한 점을 코 부분에 있는 철사 부분의 소재를 바꾸어 코와 마스크의 밀착력을 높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린, 어, 것이 이렇습니다. 어, 뭐 홀로그램 마크가 있네요, 그죠? 자, 요렇게 앞면, 요 위에는 측면이네요. 이렇게 해서 하는 것도 아이디어가 나왔네. 뭐 이것저것 다 붙이면 좋죠. 최첨단으로. 아니, 그만큼 효과가 있고 가격 값어치가 뭐 예를 들어서 어, 쉽게 말하면 착용 딱 하면은 어, 뭐 코로나에 어떻게 감염이 됐는지 안 됐는지부터 측정이 되고 막 확실하게 방어가 되고 세균도 바이러스가 오면은 다 잡을 수 있고 또 숨쉬기도 편하고 막, 응? 뭐 화장하는데 이상 없고 또 뭐 기타 등등 장점이 쫙 나열되면은 어, 좀 비싸더라도 또, 예, 과학적으로 증명만 된다면은 살 수도 있겠죠. 어. 자, 그 다음 주제 다른 사람입니다. 자, 세 번째, 환경오염 문제가 많이 생기죠. 마스크가 버려져 가지고 이게 뭐 어떻게 해결하기가 굉장히 이제 골치 아픕니다. 그리고 이제, 어, 이게 하수구를 막아 가지고 생태계에 피해를 끼치기도 하고, 어. 그 다음에 네 번째는 피부 자극이라든가 귀 뒤쪽 피부가 자극이 돼 가지고 아프거나 피부 트러블이 발생할 수 있고, 또 입냄새, 입냄새는 어쩔 수 없죠. 뭐. 어, 자기 입냄새인데 뭐. 어. 근데 자기 입냄새를 자기가 맡는 건 냄새를 잘 맡을 수 있나? 어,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자, 개선점으로 마스크 끈을 자르고 버린다. 글쎄, 그 뭐 피장파장 아닌가? 어, 어쨌든, 어, 아이디어긴 아이디어입니다. 마스크 <clears throat> 끈을 없애고 끈 없이 부착 가능하도록 만든다. 어, 이게 이제 아이디어 같아요. 그래서, 어, 요 학생의 아이디어를 보게 되면은 마스크를 얼굴에 그냥 붙이는 거라요. 다른 그 안에 뭐 접착되는 게 아마, 어, 붙어 있겠죠, 그죠? 따로 끈이 없어요, 그죠? 어, 이것도 참 어떻게 보면은, 어, 가능하다면은 한번 해보는 것도 신기할 것 같아요. 음.
자, 그 다음, 어, 이 학생을 보게 되면은 세 번째, 화장을 하고 마스크를 오랫동안 쓰고 있으면 피부 트러블이 잘 생긴다. 아, 여학생이어서 그런가? 진짜네. 그 다음에 네 번째, 사람들의 표정을 잘 알 수 없고 말할 때 입모양을 볼 수 없어서 의사소통에 방해가 된다. 특히 이제, 어, 장애인 중에 사람, 앞 사람의 이제 입모양을 보고 무슨 말을 하는지 아는 사람들 있죠. 그런 사람들이 이제 문제가, 어, 의사소통하는데 문제가 있다 해가지고 티비에 나온 게 있더라고요. 그때는 앞에 이제 플라스틱 마스크 있죠. 그거 쓰면은 좀 도움이 될 수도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귀가 매우 아픔. 끈 너무 팽팽하게 조이면은 귀가 아플 수 있죠. 자, 개선점으로 마스크에 작은 필터를 달아서 숨을 쉴 때 이산화탄소는 나가게 하고 바깥 공기는 필터를 통해 정화되어 산소 교환이 될 수 있게 만들면 좋겠다. 뭐 필터가 괜찮은 거 있으면 좋은데 쉽지 않죠. 또 비싸고 경우에 따라서는 기존에 있는, 어, 숨쉬는 그 구멍으로 어떻게 필터 비슷한 게 만들어 놓은 거 어떻게 됐어요? 그게 이제 불법으로 들어갔어요. 왜냐하면은 공기, 어, 숨을 내쉬면은 그 사람 속에 있는 뭔가 그게 밖으로 배출되기 때문에 오염시킬 수 있다. 들어 마시는 거는 뭐 상관없죠. 뭐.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마스크를 만들 때 귀에 닿는 부분을 다른 재질로 만들면 좋을 것 같다. 어, 좀 부드러운 거 내지는 안 아프게 하는 재질이 있다면 괜찮죠. 그죠? 세 번째, 마스크를 만들 때 입이 보이도록 투명 재질로 만들면 입 모양을 볼 수 있어서 사람의 표정을 더 잘 볼 수 있을 것이다. 투명 재질이라는 게 뭐 비닐 아니면은, 어, 플라스틱이죠. 그죠? 어, 그것도 한번 아이디어로 고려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제 방금 한 학생이 이제 이렇게 만들었네요. 투명 재질이 들어가 있고, 그죠? 투명 재질이 들어가 있고, 두꺼운 재질은 연결되지 않게 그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마스크를 투명 재질로 만들어서 서로 얼굴을 볼 수 있게 만든다. 뭐 아이디어죠, 그죠? 어, 마스크 귀 부분의 끈을 두꺼운 면 재질로 연결되지 않게 만들어, 어, 각자 얼굴에 맞게 묶도록 만들면 귀가 덜 아플 것 같다. 마스크 양쪽 끝에 작은 필터를 달아서 숨 쉴 때 이산화탄소는 나가게 하고, 어, 바깥 공기는 필터를 통해 정화되어, 어, 산소 교환이 될 수 있게 한다. 첫 번째, 두 번째는 벌써 실용화가 됐을 거라요. 어, 이제 세 번째 거는 필터로 정화를 되도록 하는데, 이제 이게 어떻게, 어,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이 있느냐. 그리고 특히 이제 가격이 어느 정도 맞아야겠죠. 그죠? 어. 자, 자, 그 다음에 어, 아이디어를 한번 보겠습니다. 얼굴형에 맞는 어, 끈 조절기가 없음. 얼굴형에 맞는 끈 조절기가 없기 때문에, 자, 마스크 안쪽에 화장품이 묻지 않도록 코딩을 한다. 어, 방법이 있으면 좋죠. 음. 그 다음에 어, 특수용 망사천을 사용해서 이제 마스크 양옆에 외부의 미세먼지는 차단하고 내부의 공기는 바깥으로 배출한다. 어, 비슷하죠. 뭐 특수용 망사천이나 아니면은 어떤 어, 그 장치로 인해서 그 수, 뭐 숨을 그런 식으로 뭐 필터링 할 수 있다면은 그것도 괜찮은 거죠. 자, 그 다음에 한번, 아, 그 사람이 이제 생각한 아이디어가 이렇게 그림을 그렸습니다. 특수 망사형 천을 이제 좌우로 어, 붙여가지고 미세먼지 차단하고 내부의 공기를 배출한다. 근데 이제 요, 이 망사형으로 어, 자기가 만약에 환자일 경우에 거기서 세균이 이렇게 뿜었을 때 빠져나가면은 어떻게? 어, 불법이 되는 겁니다. 보통은 이제 그 에이즈 환자라든가 어, 그랬을 경우에 이제 옮겼을 경우에 중상해죄로 처벌을 할 수 있거든요. 이것도 만약에 이제 어, 코로나 바이러스 걸린 줄 알고 어, 그런 것을 어, 막 딴 사람한테 품었을 경우에 그 사람이 또 그것을 어떻게 어, 다 걸려버렸어. 전염이 됐다 이거죠. 그랬을 경우에 중상해 책임을 물을 수 있느냐 없느냐. 어, 그런 법적도 고의적으로 그랬을 경우에는 어, 한번 어, 논해 볼 수도 있습니다. 자, 밑에 보면은 안쪽 테두리 부분에 화장품이 묻지 않도록 코딩을 한다. 이 코딩을 어떻게 해야 묻지 않을까? 어, 어, 요렇게 이제 만약에 한다면은 어, 재활용은 좀 쉽지 않겠죠. 한번 쓰고 나면은 어, 버려야 되지 않겠냐, 뭐 그런 생각도 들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학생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마스크를 먼저 하고, 문제점 보게 되면은 뛰어난 밀착감, 편안한 호흡, 그 다음에 고급 필터 사용, 내부 공간 넓고 장시간 사용 시에도 쾌적하다. 인체공학적 이런 식으로 만들면 좋다 이거죠. 개별 포장되어 있어서 가방에 하나씩 넣어 다니기도 편하다. 그 다음에 이제 마스크 코바트를 감싸도록 앞면에 맞춰 코 밀착 부분을 클립으로 눌러준다.
그 다음 네 번째 보게 되면은 양손으로 마스크 전체를 감싸고 공기 누설 체크 밀착되도록 조정해 가지고 호흡을 보호하고 어, 피부를 보호해주는 부드러운 구십 퍼센트 제품을, 어, 제품이 만들어졌다. 그래서 이제 어쨌든 개선점으로 아무리 좋은 마스크라도 장시간 착용하다 보니 땀이 서리고 귀에 통증이 생긴다. 어, 어쨌든 이것이, 어, 없도록 한번 해야 되지 않겠느냐, 어, 그런 생각을 가진 것 같습니다. 자, 어, 그 다음에, 어, 오늘은, 어, 일단은 이제 시간상 요 정도만 이제 소개시키고, 어, 다음, 어, 두 번째, 어, 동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점 보게 되면은 김서림, 귀의 통증, 얼굴의 자국, 마스크 습기, 어, 폐기 시 환경오염 이런 문제를 지적했네요. 개선점으로 이제 귀와 일부분만 필터 재질로 하고 기타 부분은 공기 접촉이 되는 재질로 한다. 어, 이런 게 있나요? 자, 귀걸이 부분은, 어, 끈을 자율 조정하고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 가지고 환경오염을 최소화한다. 친환경 소재 어떻게 찾을 수 있으면 좋은데, 어, 지금 그렇지 못하죠. 그래서 이렇게, 어, 앞에 투명 유리로 이제 됐고 종이 필터하고 어, 어, 길을 나올 수 있도록, 어, 좀 특수하게 이제 만들었죠, 그죠? 어, 이런 식으로도, 어, 아이디어를 냈네요. 자, 일단은 이제, 어, 우리 과제죠, 그죠? 요 과제를, 어, 어, 그 일 차분만 지금 소개시키기로 하고, 시간상, 어, 이 차분은, 어, 다음 장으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듣느라 수고 많았습니다.